계속 오답을 외치던 나에게 찾아온 마지막 기회. 갑자기 실내가 어두워졌기에 오답이 정답임을 확신했다. 어떻게 된 일일까? 이게 무슨 소릴까? 이게 뭔 소리지? 평소에 내가 만든 문제는 스토리텔링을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사건의 배경이 보이는데 사실 이런 식의 바다거북스프 문제가 많긴 하죠. 출제자 자체 평점 삼 점 영이라 그랬어요. 이게 겸손한 건지 한 요 정도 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근데 진짜 야광인가? 갑자기 한 번에 맞춘 것 같은데? 어두워졌기에 오답이 정답임을 확신했다?
Interesting.
오답이 정답임을 확신했다. 답이 바뀌지는 않았다는 건데? 내가 말한 답은 그대로인데 상황이 바뀌어서 그 답이 정답으로 바뀐 거 아니야? 본문 자체가 이해가 안 되는데 일단 하나씩 풀어볼게요.
내가 외치던 답안은 그대로였는데 실내가 어두워짐으로써 오답이 정답으로 바뀐 건가요?
아니요. 오해주의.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아니오인데 약간 좀 헷갈리게 받아들일 수 있다, 약간 이런 느낌이죠. 근데 본문이 약간 비유적인 표현 같기도 하거든? 약간 그런 거 많아. 바다거북스프에 누가 죽었다. 알고 보니 죽었다는 게임에서 죽었다. 혹은 뭐 야구에서 캐치를 해가지고 죽었다. 잘못 받아들이게 일부러 서술 트릭을 넣어서 그런 바다거북스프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약간 그런 느낌이 있을 것 같긴 한데 뭘 꼬았는지 모르겠네. 나 말고 다른 사람이 있나요? 공간을 확실히 해야 될 것 같은데? 내 주위에 다른 사람이 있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중요하지 않다. <laughs> 아니, 본문부터 이해가 안 돼. 야, 근데 이거 확실히 하자. 이게 오답이 아니라 답안 아니야? 답안이 정답임을 확신했다가 아니라 오답이 정답임을 확신했다가 의도한 거야? 아, 이게 의도한 거라고? 와, 뭔 소리지? 아무거나 찔러야 되는데 그 아무거나가 안 떠올라. 나는 현재 목숨이 위태로운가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번엔 <laughs> 조난을 당했을 수 있다.
나는 현재 조난을 당한 상황인가요?
아니요. <laughs> 일단 찔러본 거야. 뭐 얻어 걸리겠지. 아, 진짜 아쉽네.
이분.
야, 그러면 오해의 여지가 있다 그랬잖아. 이거를 조금 더 확실히 하자. 실내가 어두워짐으로써를 뺄게.
내가 외치던 답안은 그대로였는데 오답이 정답으로 바뀐 건가요?
오답이 정답으로 바뀐 건 아닙니다.
어두워짐은 시간의 흐름에서 비롯된 건가요?
중요하지 않습니다. 나는 정답을 맞춰야 이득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아하, 그렇군. 오답이나 정답은 시험 문제나 퀴즈에 대한 건가요? 아니요. 아니군. 실내가 어두워졌다. 그럼 야외는 아니란 거야. 나는 납치된 상태인가요? 아니요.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의도적으로 실내를 어둡게 만들었나요?
아니요. 중요하지 않습니다. 갑자기 실내가 어두워졌다고 하는 거 보면 누군가가 했거나 아무튼 상황이 그렇게 된 거야.
나는 어두워진 실내에 있었나요?
네, 그렇습니다. 실내 안에 있었다. 정답을 맞춰야 이득이다. 답안을 외치는 행위는 실제로 육성으로 외치는 것이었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약간 비유적인 표현이네. 실제로 육성이 아니다.
자, 중요한 게 한 세 가지 나왔는데.
실내가 어두워진 것은 나의 어떤 행동이 원인이었나요?
아니요, 중요하지 않습니다. 나는 사람인가요? 인간이 맞긴 한가요? 이게 비유적인 표현이면 애초에 나는 사람이 아닐 수도 있어. 아, 맞다고? <laughs> 아니구나. 뭐 이것저것 찔러보는 거지.
실내가 어두워졌을 때 문제의 정답이 나의 앞에 나타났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그 어떤 걸 보고 정답을 외친 게 아니라 계속 외치던 게 이렇게 된 거야. 그 애초에 그게 달라, 순서가. 아, 설마 그건가? 나는 현재 도박을 하고 있나요? 계속 일 타가 따게 된 거지. 어때? 아니야? <laughs> 아씨, 뭐지?
음, 쉽지 않네.
나는 실내가 어두워지길 바라고 있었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정답이란 어떤 상황의 해결을 뜻하나요? 해결을 뜻하는 게 맞긴 맞는데 그게 다가 아니다.
나는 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똑같은 답안을 외쳤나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외치던 답안은 그대로였다는 거지. 정답은 바로 오답이었나요? 네? 근데 오해주의? 아, 이게 뭔 소리지? 아, 씨.
음, interesting.
나는 사람이란 말이지. 내가 무슨 돼지고기나 그런 건 아니란 말이지. 나는 계속 외치던 답안이 오답인 것을 알면서도 계속 외쳤나요? 아니요, 오해주의. 아, 아, 이게 뭔 소리지? 나는 정답을 맞추면 무언가로부터 해방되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근본 질문을 해야겠다. 시각장애인이었나요? <laughs> 어, 진짜 그럴 수도 있겠다. 근데 일단은 포괄적으로 물어볼게. 나는 장애가 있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니래요. 힌트 먼저 받고 생각하자. 힌트 하나 주세요. 시각장애인이라면 성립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뭔가를 봐야 되는 거야. 눈으로 뭔가 인지를 해야 되는 거지. 실내가 어두워지면서 실내에 다른 변화도 있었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어두워진 것 뿐이야. 아, 육성으로 외치는 게 아니란 말이지. 속으로 생각했다는 건가? 설마 뭐 떠올랐냐? 답을 소리로 말하지 않고 버튼을 눌러서 하는 거였나요? 아니, 근데 시험 문제나 퀴즈에 대한 거가 아니라 그랬거든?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물어볼게. 답안을 소리내어 말하는 게 아니라 버튼을 누르는 등의 행동이었나요? 넓게 보면 맞다고? 역시 자라가 번뜩이는 게 있구만. 정답을 맞췄기 때문에 실내가 어두워졌나요? 아니요, 그래. 힌트 더 받아야 될 것 같은데? 뭔 소린지 도저히 모르겠는데. 간단한 힌트 하나만 더 말아주세요. 일상적인 상황이라고? 아, 일상적이라고? 버튼, 버튼이 있긴 있나 보네. 실내는 나의 집인가요? 집 같은데? 일상적이라고 하니까? 네, 그렇습니다. 짧으면서 굵은 힌트였네. 집에 한정해서 생각하면 금방 될 것 같은데? 많이 좁혔는데? 자야 돼서 불을 껐나? 진짜 핸드폰 화면이 꺼진 건가? 어두워지기 전 실내는 전자기기의 불빛으로 밝혀졌었나요? 아니요, 오해주의. 지금 뇌가 멈췄어.
버튼을 특정할 수 있다고? 집에 있는 버튼이 뭐가 있을까? 현관문? 불빛 말고 또 무슨 버튼이 있냐? 아니 모르겠는데? 오히려 너무 좁아지니까 그거에 대해서 경우의 수가 몇 개 없는데 다 아닌 것 같아서 그럼 뭘 질문해야 될지 모르겠다. 갑자기. 너무 좁아져도 갈피를 못 잡네. 그렇다고 이미 좁아진 거를 넓힐 수도 없고, 그지? 의미가 없지. 어떤 조명이 맞는지를 찾는 게 목적이었나? 그거면 너무 허무할 것 같은데?
나의 목적은 특정 조명의 스위치가 어떤 버튼인지 알아내는 것이었나요?
아니요. 주변이 어두워지자 불빛을 보았습니다는 뭐야? 힌트 삼 번이야? 어두워지자 불빛을 보았다? 집에서 어두워지는데 불빛을 봐? 어두워지고 나서 보였던 불빛은 창문 밖에 있던 불빛이었나요? 아니요. 실내야 그러면?
어두워지고 나서 보였던 불빛은 실내의 불빛이었나요?
크로스 체크로 한번 확실하게 물어볼게요. 네, 그렇습니다. 어. 울지 말고 질문하라고. 야광, 아까 맨 처음에 말했던 그 야광인가? 그것도 이상한데. 어두워지고 나서 보였던 불빛은 야광이었나요? 불을 꺼야 보이는 야광. 야광은 아니라고? 선명하게 보였다고? 어두워졌는데 선명하게 보였다. 어두워지고 나서 보였던 불빛은 전자기기의 불빛이었나요? 네, 그렇습니다. 핸드폰인가? 어두워지고 나서 보였던 불빛은 핸드폰의 불빛이었나요? 아니요. 핸드폰 아니야? 버튼에서 나오는 불빛입니다. 거의 다 퍼준 것 같은데? 그래도 모르겠다. 버튼? 버튼에서 불빛이 나? 지금 우리 집을 상상하면서 버튼들을 떠올리고 있는데 무슨 버튼에서 빛이 나지? 휴대폰 버튼 아닐 거 아니야. 요새 다 스마트폰인데. 애초에 핸드폰 불빛 아니라 그랬고. 콘센트? 멀티탭?
어두워지고 나서 보였던 불빛은 멀티탭 스위치의 불빛이었나요?
아니라고? 스위치나 버튼에 불 들어오는 게 뭐 있지? 멀티탭 말고는 뭐 떠오르는 게 없는데?
음, 쉽지 않네.
전자레인지? 헉, 키보드? 키보드는 근데 무조건 들어오는 거 아니잖아. 안 들어오는 것들도 많아. 전자레인지? 어두워지고 나서 보였던 불빛은 전자레인지 불빛. 아, 근데 이건 작동될 때잖아.
음?
키보드가 맞다고? 아니 갑자기 뭔 소리야 또. 키보드라고? 야, 키보드는 불빛이 들어오는 것도 있고 안 들어오는 것도 있는데, 그리고 그 네가 그거를 말해버리면 어떡하니? 아니 그래, 이게 맞다고 쳐. 이게 맞대. 키보드 불빛이야. 근데 그래도 본문이 이해가 안 되는데. 그러면 그 행동은 타이핑이네. 답안을 제시하는 행위는 키보드 타이핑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근데 내 앞에 있는 키보드 두 개 중에 하나는 불빛이 안 들어오는데 키보드에 불이 들어와서 정답임을 확신했다? 모르겠는데? 뭔 소리지? 그걸 알아도 모르겠는데?
음, Interesting.
나는 실내가 어두워져서 키보드가 켜져 있다는 것을 깨달았나요?
아니요. 아, 그럼 애초에 문제가 뭐냐? 내가 보게 된 불빛이 키보드 전원 불빛인가요? 키보드 전원 불빛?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 엘이디가 없는 키보드에도 Caps Lock이나 print screen, pause, scroll lock, 이거는 생각해보니까 항상 불이 있네? 키보드에 전원 불빛? 전원 불빛이 맞아? 근데 전원이 들어왔다고 불빛이 나?
어두워진 후 보였던 불빛은 키보드의 전원 불빛이었나요?
아, 캡스락 불빛이었나요? 아니 근데 지금 쓸데없는 거 파고드는 것 같은데? 어두워진 후 보였던 불빛은 키보드의 캡스락 불빛이었나요? 대소문자 바꿔주는 그 엘이디였나요? 네라고? 대소문자를 <laughs> 정답 도전. <laughs> 나는 어떤 사이트에 접속하려고 했으나 분명 내가 알고 있던 비밀번호였는데 사이트에서 자꾸 잘못된 비밀번호라고 나오고 한 번 더 틀릴 경우 계정이 잠기게 되는 위기에 처한다. 당황을 하고 있던 찰나 갑자기 실내 조명이 꺼졌고 그때 나는 키보드 캡스락 등에 불이 들어와 있는 것을 보고 소문자로 된 비밀번호를 대문자로 잘못 입력하고 있었다는 것을 깨닫고 잘못 쳤던 그 비밀번호가 소문자로 하면 맞는 비밀번호라는 것을 확신했다. 어떻습니까? 정확하게 정답입니다. 와, 이거구나. <laughs> 와, 골 때린다 이거. 와, 씨. 아, 와, 납득이 다 되네. <laughs> 와, 머리 아프다. 이거 맞네. 아, 나 진짜 여기까지만 해도 출제자 욕할라 그랬거든. <laughs> 기획된 의도가 맞네. 와, 씨, 골 때린다 이거. 와, 이거 하루에 두 문제 못 풀겠는데. <laughs> 아, 머리 아픈데? 아, 씨. 생각보다 간단하네. 근데 이런 류의 바다거북스프 문제가 많긴 해. 야, 이거 내 점수 좀 올려줄게. 삼 점 사 정도는 되는 것 같아, 그래도.
십 점, 십 점이요.